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투표를 받아 제주에 왔습니다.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애쉬 아일랜드 악몽 듣고 있어요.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요즘 슝.
하고 싶었던 말이?
하고 싶었던 말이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오르막길.
가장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노래 BTS 다이너마이트?
<laughs> 가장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널 떠올리는 중이야요.
그 노래 제일 좋아해요?
네.
하태코님에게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친구도 가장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더블 테이크요. 와쏭 사랑합니다.
<laughs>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저 요새 큐피트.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봄날.
봄날.
방탄소년단.
노래 있어요?
좋아하는 노래요? 저는 빅보이요. 베트남 노래 중에 그 띵띵땅땅 있잖아요.
친구들에게 할 말이 있어요?
우리처럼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
맞아.
Make a big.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그거 키치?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노래 안 듣고 있어요.
노래 안 듣고 있어요?
네.
혹시 가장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찰리 푸스의 I don't think that I like her 좋아해요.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안 듣고 있어요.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반짝반짝 작은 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I am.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I am.
가장 좋아하는 언니가 누구예요?
장원영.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굿모닝 듣고 있어요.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네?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주 나이스요.
대학교 학생분이세요?
네네.
혹시 무슨 과예요?
호텔 경영학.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세핑 듣고 있어요.
모든 게 다 세핑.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가장 최근에 들었던 노래가 뭐예요?
어드밴드스 Ride or Die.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그냥 일본어.
아, 일본 노래. 노래 제목이 뭐예요?
그냥 아이명씨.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원하시는 장소가 있으시다면 아래 나오는 와쏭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신 뒤에 DM으로 보내주세요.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